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요즘 각급 학교와 교육청마다 서류 준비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남도의회가 요구한 행정사무조사 자료 때문인데요. 수천 건이 넘는 방대한 자료를 만드느라 업무가 마비될 정도라고 합니다. 보도에 김대진 기자입니다.
학교급식 행정사무조사를 전담하는 도교육청의 담당 부서. 사무실 한켠에는 도의회에 제출할 서류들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각급 학교에서 걸려오는 문의 전화도 폭주하고 있습니다. 마산의 한 초등학교. 이곳에도 행정실과 영양교사 등이 문서고에 있는 서류들을 찾아내 항목별로 작성하느라 비상입니다. 모두 열 학급인 이 소규모 초등학교가 제출해야 할 서류가 삼백 페이지가 넘습니다.
자료가 너무 방대하고 기간 자체가 너무 짧다. 방학을 이용해갖고 해외 연수나 아니면 개인 연찬을 위해서 지금 연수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남도의회 행정사무조사 특위가 요청한 자료는 모두 서른여섯 가지. 지난 사 년 반 동안의 급식과 관련된 거의 모든 자료가 포함됐습니다. 한 달간 자료를 적게 잡아 이십 페이지에 오십삼 개월, 천십사 개 학교로 계산하면 백만 페이지가 넘습니다. 이백 페이지를 한 권으로 만들면 오천사백 권, 특위위원 일 인당 사백십오 권에 해당합니다. 여기다 교육청이 담당해야 할 서른한 개 항목을 더하면 그야말로 서류 폭탄입니다. 공무원 노조는 길들이기 아니냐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전체적인 전수조사를 지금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불필요한 행정력 낭비다, 이건. 그래서 효율성 있는 좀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표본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급식 업무가 마비에 이르자 경남교육청은 도의회에 조정을 요구했지만 대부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대진입니다.